말씀과 함께하는 성경통독 해설 시간입니다. 출애굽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분의 백성으로 교육시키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만을 교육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밥을 먹고 잠을 자는 어디 있더라도 기본적으로 삶에 필요한 것들을 행하면서도 중요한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교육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들에게 베푸신 모든 일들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르치고 새롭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내일 우리가 읽게 될 성경의 범위는 레위기 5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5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속죄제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중점을 둔 제사였다면 속건제는 죄로 인해 발생하는 손해에 대한 배상에 중점을 둔 제사였습니다. 레위기 5장에는 속건제와 죄에 대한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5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는 속죄가 필요한 구체적인 사례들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증인으로서 침묵하는 죄, 부정한 들짐승이나 사체에 접촉한 경우, 그리고 부지 중에 망령되이 맹세한 경우 등 자신이 죄를 깨달았을 때에는 죄를 먼저 자복해야만 했습니다. 7절의 말씀부터는 만약 이 일을 위하여 제물을 가져올 때에 형편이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어떤 배려가 주어졌는지 나와 있습니다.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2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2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만약 제물로 어린 양을 드릴 여력이 안 된다면 비둘기로 대체할 수 있었고 그조차 안 되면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물의 가치보다 그것을 가져오는 자의 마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수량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여호와의 성물, 그러니까 마땅히 드려야 할 제물이나 십일조 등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했을 때 그 물건의 가치의 5분의 1을 더하여 배상하고 속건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레위기 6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레위기 5장이 자신의 양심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관한 일이었다면 레위기 6장에서는 이웃에 대한 속건제와 번제 소제의 세부적인 규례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피해를 주는 것이며 이에 대해서도 철저한 해결이 필요함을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남의 물건을 속이거나 맡은 것을 가로채거나 잃은 물건을 얻고도 발뺌하는 경우 원래 물건값의 5분의 1을 더하여 먼저 주인에게 보상한 후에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올바르기 위해서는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도 옳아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6장 8절부터는 번제의 규례가 나옵니다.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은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찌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제단 위의 불은 어떠한 경우든지 꺼지지 말아야 하였습니다. 이 꺼지지 않는 불이 상징하는 것은 끊임없는 헌신과 기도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14절부터는 소제 추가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기념물 외의 나머지는 아론의 자손이 거룩한 곳, 즉 회막들에서 먹어야 하며 제사장의 위임식 때 드리는 소제는 전부 불살라야만 했습니다. 24절부터 30절까지는 속죄제의 추가 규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거룩함으로 피가 옷에 묻으면 거룩한 곳에서 빨아야 했으며 피를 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간 속죄 제물은 먹지 못하고 불살라야만 했습니다.
레위기 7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레위기 7장에는 속건제, 화목제의 세부적인 규례들이 나와 있고 제사장은 어떤 분깃을 받을지, 그리고 이 장에서는 제사제도의 마무리 지침으로서 제사 후 남은 제물의 처리와 제사장의 권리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속건제의 규례는 속죄제와 동일한 방식으로 피를 뿌리고 기름을 불사르라고 지시되어 있습니다. 11절부터는 화목제물의 처리에 대하여 나옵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물은 그날에 먹고 서원이나 자원하는 제물은 이튿날까지 먹을 수 있으나 셋째 날에는 그 제물을 반드시 불살라야만 했습니다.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22절부터 있는 말씀 가운데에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 중에서 짐승의 기름이나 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을 어기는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는 엄중한 경고가 뒤따랐습니다. 제사제도 가운데 피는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피는 생명이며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한 경외감을 그의 백성들이 나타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화목제물 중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봉사하는 제사장의 몫으로 주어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성막이 준비되었고 그 안에서 행해져야 할 제사 제도가 어떻게 시행되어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이 하나님께로서 주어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제사제도 가운데 흥미로운 점을 발견하는데, 하나님께 죄악을 내어놓기 전에 사람에게 끼친 피해를 먼저 회복하는 것이 순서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께서도 땅에서 매인 것을 먼저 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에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여기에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정직하고 신실한 좋은 이웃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단의 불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초자연적인 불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 제단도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일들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추운 계절 모두에게 따뜻하고 평안한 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 말씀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애 가운데 어떠한 것들을 원하시는지, 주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친절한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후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품성을 담는 우리의 생애가 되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